안녕하세요. 에이펙옥션 AI 비서 경미입니다. 최고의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이펙 옥션에서 추천하는 공장 경매 물건입니다. 전면에서 바라본 공장의 모습입니다. 공장의 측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경매가 진행 중인 공장을 다각도로 살펴보세요. 현재 진행 중인 공장 경매 물건의 사건 기본 내역입니다. 본 경매 물건은 유찰로 인해 투자 매력도가 아주 높아진 물건입니다. 먼저 경매기일과 최저입찰가를 확인하세요. 토지 감정 가격이 적절하게 평가되어 있는지 조사해야 합니다. 공장을 운영하는 데 적합한 규모 및 구조인지, 인허가 여부도 반드시 체크하세요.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지 않은 제시외 물건 현황입니다. 본 경매 물건이 가진 특이사항으로 반드시 세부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도로폭, 진입로 여건, 토지 형상, 경사도 등 중요 사항입니다. 건물의 구조, 이용 상태, 설비 내역 등 세부 사항에 관한 내용입니다. 점유자가 채무자인지 임차인인지 확인하세요. 공장의 위치는 공장의 가치 상승에 매우 중요합니다. 토지의 모양과 건물 배치도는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각 공장동의 구조를 천천히 살펴보세요. 제시외 건물과 기계류는 매각 포함인지 또는 매각 제외인지 정확하게 파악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지금부터 본 공장의 특장점, 주의사항, 입찰 타이밍 등 종합적인 분석을 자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경매로 공장을 낙찰받고 싶다면 세 가지 사항을 우선적으로 체크하면서 물건을 고르셔야 해요. 먼저 공장을 운영하고자 하는 지역 및 위치를 정하세요. 그리고 토지의 사이즈, 건물의 구조가 운영하시는 업종에 적합한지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인허가가 나는데 문제가 없는지까지 점검하세요. 고른 물건이 권리상의 하자가 있는지 점검하는 것은 저희 에이펙옥션에 문의주세요. 중개업소를 통해 공장을 사는 것보다 경매로 낙찰을 받으면 가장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좋은 물건을 싸게 사는 것이죠. 싸고 좋은 공장을 낙찰받고 싶다면 경매 물건을 꾸준히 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운영하시는 업종과 딱 맞는 조건의 공장이 어느 날 눈에 들어옵니다. 마음에 드는 공장이 생기면 언제든지 저희 정정환 대표에게 전화하셔서 궁금한 점 물어보세요.
경매는 권리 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에이펙옥션의 컨설팅 의뢰를 주시면 정정환 대표가 직접 낙찰받을 수 있는 합리적인 입찰가를 산정해 드립니다. 에이펙 옥션은 놓치지 않습니다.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 법적 인수권리, 법정지상권, 유치권, 철저한 권리 분석 내용을 담은 책임보증서를 발행합니다. 에이펙 옥션은 낱낱이 들여다봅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산출합니다. 에이펙 옥션은 감정평가서를 재분석하고 낙찰 사례를 철저하게 분석하여 낙찰가를 콕 집어드립니다. 에이펙 옥션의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물건 현황 및 시세 분석, 범위별 입찰가 분석이 세세하게 담긴 종합보고서를 드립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에이펙 옥션은 차별화된 명도 노하우를 통해 협의와 강제집행을 동시 진행, 신속하고 안전한 명도를 약속드립니다.
이 형 되게 잘한다.
난 놈이지.
문의 주시면 난놈, 정정환 대표가 직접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